어, 네,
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합의하에 양, 양측 합의하에 스트랩 진행할게요.
어, 패드는 안 돼.
네.
민혁아 첫골 돌려놔.
묶으실 때는 움직이시면 안 돼요.
네.
재경이 화이팅!
어, 높이, 높이 맞추셔야 돼요.
민혁이 화이팅!
말씀해주세요.
하지도 않았는데. 저 플래시 때문에 지금 지랄하고.
아, 네.
응?
네, 잡아주세요.
여기까지 괜찮은데 여기서 얘가 더 내려가면 지랄.
네, 네, wrist.
내가 볼 때는 이게 광렬이 형이랑 혼자에서 먹어.
Wrist. Wrist.
Elbow, elbow, elbow.
Elbow, elbow 나가려고 해요. Elbow 나가려고.
화이팅!
Wrist. Wrist.
Knuckle, knuckle.
아니 데드도 이렇게 했을 때 그것도 그런데.
Knuckle 살짝만
화이팅 화이팅!
wrist, wrist. 이 상태 유지, 이 상태 유지.
고! 와! 와 높다. 야 높다. 와 높다 높다.
일 분 뒤 이 경기 시작할게요.
공룡탑 아니다, 공룡탑이다.
네.
공룡탑.
공룡탑 공룡탑 놀.
일단
공룡탑 공룡탑 아니고 공룡탑 놀.
이거를 한쪽만 저기다 바꿔놓을게요.
와.
이대 이대
어차피 발판 쓸걸 재경이 아닌가?
아, 어, 아니
고, 고민 중, 아, 고, 고민 중입니다.
아.
아, 이거 예.
하 괜찮아?
위치만, 위치만, 예, 위치만 바꿔.
하 괜찮아?
예, 위치만 위치만.
와.
혹시나 헷갈릴까 헷갈리실까 봐.
아, 공룡
이티? 이티가 뭐야? 아, 브라키오스. 브라키오.
네, 이 경기 예, 시작하시죠.
화이팅!
이번엔 합의 풀매치
공룡탑 화이팅!
아, 괜찮아요. 네, 그러면 네, 합의 풀매치 진행하겠습니다.
공룡 화이팅! 아, 민혁이 세.
잠시만, 잠시만요.
모든 민혁이가 멘탈이 센 것 같아.
네, 불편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강민혁, 신민혁, 이민혁, 김민혁, 박민혁, 조민혁도 세잖아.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합리화가 되는 느낌인데.
예, 오케이. 양분들 잡아주세요.
야, 공룡.
와.
화이팅! 민혁아 각, 각.
재경이 화이팅!
민혁아 각.
Wrist 피시고, wrist.
재경이 부산톤 화이팅!
Flexion 살짝 Knuckle 보여, knuckle 보여.
Knuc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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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uckle.
Wrist, wrist, wrist.
각 줘야 돼, 각. 아, 돌릴 수 있어. 각, 각, 각 줘야 돼.
오.
돌려, 돌려, 돌려.
여기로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일 분 뒤 삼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안 돼.
침착하네.
너무 없애가다 빨릴까봐.
아닌가?
네. 예. 양선수 세 번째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네.
소리만 맨날 안 하고 시작하잖아.
어. 이번에 스트랩 매치죠?
저 여기 편하잖아.
아, 이번에 안 걸게요.
일주일만 안 해도
네, 그렇죠. 네, 그 잡아주세요. 네.
아, 나도 나도 이상한
센터, 센터.
아니 좀 편하게 편하게 해놓고
예, 마지, 마지막 센터 약간 신경 쪽으로.
많이 가야 돼요. 마, 센터 많이, 많이 가야 돼요.
올팔?
아, 센터, 센터.
약간만 신경 쪽으로 센터, 센터, 센터 약간, 약간만 뒤로 센터 맞추려고 해도 어쩔 수 없어요. Wrist.
조금만 더, 조금만 더.
Knuckle.
센터, 센터, 센터.
약간만 이쪽으로, 약간, 약간만 뒤로,
화이팅!
여기, 여기 해머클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약간만 뒤로. 네.
전달.
Knuckle,
팀장님이 팀장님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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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knuckle, knuckle. 약간만 이쪽, 약간만 좀 더.
선생님 민다
팀장님 날라가?
Elbow, elbow.
Elbow 붙여주시고, 여기서 wrist, wrist,
팀장님 날라가? 빨리 빨리 말해봐. 팀장님 날라가?
아, 센터, 센터, 센터.
knuckle, Knuckle.
오케이, 지금 좋아.
오케이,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움직이지 마세요. Go!
팀장님 날라가요.
안 날라가 있어. 넘어져 있어.
날라간다고.
오케이.
내가 세요.
숄더부터.
네.
높이, 높이, 높이를 맞추려고.
나갔지.
아, 저 해요 진짜로.
어? 하네.
샤워 전에 저도 부엌에서 이렇게 하고 싱크대에서 자리 바꿔가지고.
네. 너클 잡아주세요.
스트레칭 없으지?
네, 엘보 살짝 붙여주시고, 예.
이거 이거 언제 파셨어요?
살짝 붙여주시고. 센터 살짝 신경 선수 쪽으로, 센터.
센터, 예.
안 누가 먼저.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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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센터 살짝 양보하셔야 돼요. 엘보 유지한 상태, 센터 살짝 신경, 약간, 약간 양보하셔야 돼요, 센터는.
예, 해, 해머, 해머 계속.
센터, 센터, 센터,
센터, 센터, 센터.
야, 각, 각 조심해.
센터. 오케이, 이 상태, 이 상태, 오케이.
센터, 센터. 좀 더, 좀 더.
약간만 더, 오케이. 이 상태, 이 상태 유지, 이 상태 유지.
아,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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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엘보 나가려고, 오케이.
센터, 센터 더 가야 돼요. 더 가야 돼요.
약간만 더, 오케이. 지금 맞아, 지금 맞아. 지금. Wrist, wrist, go! 와. 등.
차이.
예, 일 분 뒤에 네 번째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돌리는 상태로 세졌어요.
그래서
돌리긴 한데 돌리려고 하면 저 지금 약간 아니, 밑단 잡고 프레스 운동 하거나
아, 네.
같이 돌리면 형이 센 존나 센 거에 성공한 거야.
네.
너보다 센 거야, 개센 거야.
아니, 저보다 기네가 세다.
오래전
네, 네 번째 경기 예, 진행하겠습니다.
형이 좀 많이 발전했어. 형이 웬만한 여자랑 해도 귀엽네요. 근데 저도 저도
양손 합의하에 스트랩 매치 진행하겠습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유연성. 아니에요. 똑같아요. 아니 이거 이거 근육 때문에 그래요. 아니 이거 근육 때문에 그래요. 봐봐요. 이렇게 보면 돼요.
자, 네.
원래 세 명 있으면
Flexion, wrist, flexion, wrist, wrist, shoulder 테이블 통해 shoulder.
민혁아 up보다 각, 각 조심해야 돼.
Wrist, wrist.
야, 조심해.
Go!
아. 잘했어, 잘했어.
일 분 뒤에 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야, 잘했어.
아, 내가 볼때 흑전에서 그런 것 같아. 흑전은 좀 오래 가요.
준비 마지막 경기.
여기 알이요 아니면
Strap no strap. No strap. Strap, strap. 네, 양쪽 합의하에 스트랩 매치. 준비 잘하세요. 네, 주시고 그립. 주시고 네. 그립 잡아주세요.
텐션 좀
Wrist. 어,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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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려고 elbow elbow 킹 해주시고.
어, 재경아 좋다, 재경아 좋다.
살짝 이쪽으로, 살짝 이쪽으로.
살짝 더.
살짝만 더. 오케이. Wrist, wrist. Go!
아, 너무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네.
다리만
다리만 예, 다리.
자원이가
하나, 둘, 셋.
오, 공룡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